뭐라고?
뭐래?
뭘 받아쓰기 뭐라고?
걱정 안 됐다고.
너가 어떻게 100점 맞았니? <laughs> 맛있어. 너가 어떻게 100점 맞았냐?
뭐죠?
응. 저 이런 이상한 게 이렇게 나고 있어요. 빨리 와라. 컨닝했네.
아니야.
너 뭐 베꼈어? 친구 거 베꼈니?
아니야.
너네 반에 100점 맞은 애 있어?
응.
몇 명?
나.
진짜로?
몰라.
한 명밖에 없어?
몰라.
축하해.